혹시 아직도 향수를 손목에 뿌리고 문지르시나요? 저도 예전에 당연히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향기를 가장 빨리 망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맥박 위에 뿌리면 발향이 잘 된다? 사실 이건 과학적으로 딱 떨어지는 근거는 없어요. 그냥 체온과 움직임 덕에 조금 더 퍼질 수 있다는 정도일 뿐이죠. 그럼 향수는 어떻게 뿌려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은은하고 세련되게 향수 뿌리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주변 사람들이 무슨 향수 써? 하고 은근히 끌리게 되는 비밀까지 여러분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손목에 뿌린 뒤 습관처럼 비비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진짜 이러면 안 돼요. 왜냐면 마찰열 때문에 향이 다 깨져버려요. 향수는 top, middle, base note가 순서대로 퍼지도록 만들어졌는데 문지르는 순간 top note가 날아가서 흐름이 망가져요. 예를 들어 시트러스 향수는 첫인상의 상큼함이 매력인데 비비면 금세 사라지고 잔향만 답답하게 남아요. 문지르면 향이 잘 퍼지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냥 두기만 해도 충분히 퍼져요. 아니면 살짝 두드려서 다른 부위로 옮겨 보셔도 좋아요. 두 번째, 손목 대신 손등에 뿌려보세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손목은 정말 바빠요. 마우스, 휴대폰, 시계, 뭐에 계속 닿으니까 향이 금방 사라지죠. 대신 손등에 한번 뿌려보세요. 여기는 체온 영향도 적고 덜 닿아서 향이 오래 유지돼요. 저도 해보니까 향도 오래가고 특히 시계에 향이 배서 다음날 겹치는 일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손등에서 목이나 귀 뒤로 톡톡 옮기면 마치 원래 내 체취처럼 은은하게 퍼져요. 세 번째, 보습제 한번 활용해보세요. 혹시 향기가 금방 사라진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럼 아마 피부가 건조해서 그럴 확률이 높아요. 건조한 피부는 향을 잡아둘 힘이 없어요. 그래서 무향 로션이나 바셀린을 살짝 발라주고 그 위에 향수를 뿌리면 지속력은 훨씬 오래가고 향도 부드럽게 이어질 거예요. 향이 달라지지 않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요. 네, 약간 부드러워지긴 하는데 오히려 부담 없는 매력을 줄 수도 있어요. 네 번째, 타이밍도 중요해요. 향수는 뿌리자마자가 아니라 30분 뒤부터 진짜 매력이 올라와요. Top note는 30분 정도 지나야 안정되고 그때 본래의 향이 퍼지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약속이 있다면 나가기 직전 말고 만나기 30분 전에 미리 뿌려두세요. 그래야 상대방은 부담스럽지 않고 딱 안정된 여러분의 향을 맡게 될 거예요. 다섯 번째, 전략적으로 분산해 보세요. 상체에만 몰아 뿌리면 향수 테러범이 돼요. 밀폐된 공간에서 진한 향은 정말 주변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들 수 있죠. 향은 움직임에 따라 위로 퍼지기 때문에 여러 위치에 소량씩 뿌리시는 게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한번 분산해 보세요. 무릎 뒤나 허벅지에 뿌리면 걸을 때 은은한 향이 나고요. 머리카락에도 뿌려도 좋아요. 빗에 한두 번 뿌려가지고 여러분의 머리를 빗어주면 은은하게 향기가 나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자켓 안쪽에도 뿌릴 수 있어요. 여러분이 자켓을 펄럭일 때마다 여러분의 매력도 전할 수 있지요. 그리고 뿌리는 횟수는 간단하게 이렇게 기억하세요. 가벼운 향 같은 경우에는 세네 번 정도 뿌리셔도 좋고요. 진한 향은요, 한두 번 정도 뿌리시면 좋아요. 특히 지하철, 엘리베이터 같은 밀폐된 공간에서는 이보다 더 줄이시는 게 좋겠어요. 핵심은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은은하게 느껴지는 정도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추가로 팁 하나 더 드리자면요. 여러분의 코는 절대 믿지 마세요. 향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이럴 때 더 뿌리고 싶어지죠. 그런데 놀랍게도 내가 맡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1.5배 더 강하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불안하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그냥 친구한테 물어보세요. 너무 세? 이 한마디면 끝나요. 향수는 나에게 편한 향과 상대방이 느끼는 인상이 다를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많이 시향해보고 경험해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향수는 단순히 좋은 냄새가 아니라 여유와 매력을 표현하는 도구예요. 하지만 향수가 주인공이 될 수는 없어요. 결국 주인공은 여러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뿌려보시면 분명 주변에서 무슨 향수 쓰세요? 하고 반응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향수 뿌리는 법은 정답이 없으니 여러분도 꼭 직접 시도해 보시고 여러분만의 스타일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은 향수를 몇 번 뿌리시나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향수 꿀팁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해 주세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더 멋지게 빛나시길 응원합니다.